정의는 십사 년 차 배우인데 십사 년 차면 나이가 있는데 아역으로 한 거 미성년자 이슈가 있네.
몇 살인데 지금?
지금 스물네 살이야.
아역 출신이야?
맞아.
아역 이슈.
아역 이슈가 있네.
어, 아역 이슈가 있네.
아니 그러면 열 살 때부터 했다는 건데 본인이 하고 싶어서 한 거야?
베이비 이슈네.
아니면 부모님이 권유를 했을까?
진짜 이건 백 퍼센트 항상 듣는 질문, 질문인데 내가 너무 원해서 여섯 살 때부터 티비에 나가고 싶다고 얘기를 했어.
진짜?
어, 여섯 살 때부터 티비에 나가고 싶다고 했는데 반대를 하셔가지고 못하고 있다가 언니가 몰래 내 사진을 찍어놓은 거를 맘카페 같은 데에 가입을 해서 올려주고 오디션을 신청을 해준 거야.
어.
언니가?
언니가 연예인이 원래 꿈이었는데 부모님 반대로 못하고 있었거든.
음.
언니는 몇 살이지?
어렸을 텐데.
언니가 어. 구이 년생이야. 아홉 살 차이 나.
아.
공일 년생이야?
그러면
언니 은인이네.
완전 은인이지.
정의는 그럼 뭐 그때 어떤 드라마 했어?
애기 때?
첫 드라마는 십일 년도에 총각네 야채가게라고.
어? 그거 유명한 거 아니야?
종편이 처음으로 생길 때 채널 A에서 처음 했던.
음.
아역도 오디션 보지?
엄청 많이 보지. 정말 많이 봤어.
아,
아역들 장난 아니야.
맨 처음에 했던 오디션은 뭐야?
환상의 짝꿍이라고 이천팔 년도에 엠비씨에서 했던.
어, 연, 연, 예능인데 예능.
예능.
박신혜, 박신혜가
박신혜 나오는 거 거기 나도 나갔었어 한번.
네,
어.
그래 그래.
안녕하세요. 저는 일 학년 일 반 소위초등학교 얼짱 노정아입니다.
얼짱도 좋고 다 좋은데 이가 다 어디 갔어요?
일곱 살 때 엄마가 실로 빼주셨는데 아직 나, 나 빠져나오지가 않아요.
네. 아.
나오라고 계속 때려도 안 나와요.
아, 때리면 또 안 나와요.
어, 그게 이천팔 초등학교 일 학년만 들어갈 수 있어. 가입을 할 수 있어서 전국에서 총 팔 차까지 오디션을 봐서 내가 붙었어.
대단한
내 첫 오디션이야.
사실 그리고 정의가 이제 어린 친구들이 드라마로도 많이 하는데 인기가요 엠씨로 이제 진짜 많이 해요. 야, 제 직속 후배입니다.
희철이도 인가 했었지.
그럼 제 이십 년 후배예요, 인기가요 엠씨.
이십 년.
진짜? 어, 이십 년 후배.
내가 네 살 때
와, 네 살 때인데?
엠씨도 이제 생방송이잖아.
맞아.
진행하기 힘들겠어요.
막 그래서 막
갑자기 갑자기
엠씨가 없잖아. 힘들겠어요.
힘들겠어요.
그 멘트도 멘, 멘트도 만만치가 않잖아.
채민이는 뮤뱅 엠씨고 정의는 인기가요고. 음. 그러면 가요 프로그램으로서 어디가 더 근본 있는?
아무래도, 아무래도 뮤직뱅크.
인기가요.
아무래도, 아무래도 뮤직뱅크.
인기가요.
이건 내가 얘기해줄게.
얘기해봐.
저 톤 뭐야?
이거 내가 얘기해줄게.
똑같이 톤이었어 방금.
어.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엠비씨 베스트 가요 오십, 케이비에스 가요 톱텐으로 시작해서 뮤직뱅크까지
어.
음.
다 색깔이 달라.
어.
아, 뮤직뱅크는 그 흑백 같은 느낌인데 공신력이 있어.
음.
인기가요는 칼라 티비 같고 쇼가 화려한데 어. 인기가요는 칼라 티비 같고 쇼가 화려한데 잠깐 자?
가, 흑백.
누가?
아니, 아니야, 나는 나는 진짜 재밌어. 나는 진짜
나는 개인적으로 에스비에스 인기가요.
개인적이야.
지금
그러면 경훈이는 세 개 다 나가서 일 등 다 해봤지?
다 했지.
어디서 일 등을 제일 할 때 기분 제일 좋았어?
근데 일 등이 사실 제일 첫 번째 한 게 기억에 제일 많이 남아.
그렇지.
그게 중요하지.
어, 그래서 사실 나는 난 엠비씨야.
어.
음중.
야, 실컷
일 등이 제일 기억에 남아서 그래.
남들이 모두 다 할 때 아, 다른 걸 선택하지.
Yes 할 때
일 등 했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아.
자, 지금
채민이 그, 그 마지막 방송할 때 그 많이 울었어.
그러니까 너 진짜 울더라.
네. 제가 그 뮤직뱅크에서 일 년 일 년 칠 개월이나
네, 일 년 칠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채민의 농장에 함께 했는데요.
네.
어땠나요?
오늘로써 이렇게 마지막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아, 네, 여러분. 저와 함께한 금요일에 행복하셨나요?
채민아, 뭐가 그렇게 슬펐던 거야?
아, 그게 나, 내가 원래 눈물이 많긴 한데 어.
고정 수입이 없어서.
마지막이란 걸 알고 하니까 객석에 계신 이제 팬들을 보는데 되게 갑자기 훅 오더라고.
그치, 그치. 음. 아.
그리고 그날 또 우리 부모님이 처음 보러 오셔가지고 마지막이라고 음.
오셨어? 어머.
이렇게 딱 얼굴도 뵙고 하는데 확 울컥해가지고.
아, 그렇겠네.
근데 말을 못할 정도로 이게 이렇게 돼가지고 삑사리까지 나고 그래서.
그니까. 아, 이렇게 감동적인 얘기인데 이진호가 뒤에서 고정 수입이 없어져서. <laughs> 울만하지.
아니 그럼 채민이는 처음에 들어갈 때 손범수 선배 거 좀 모니터 좀 했어?
원래 아 그 가요 톱텐 케이비에스 음악방송 너무 어, 손범수.
알지, 알지. 아, 어. 아, 내 가요 톱텐까지는 그 좀.
아버님 세대니까.
아, 안 봤어? 아니 그 원영석 사고 저 장원영하고 같이 또 이렇게 할 때도.
그래 원영적 어 원영적 사고 안에 이 형 완전 럭키비키네.
아니 그 지금 마지막에 언제나 같이 했잖아. 마지막에 너무 울어가지고 내가 마음이 쓰이더라고.
봤어?
아, 부모님이 와, 오셨구나.
어.
정희도 울었나?
나도 울었어. 진짜 많이 울었는데 울었어? 같이 울어줬다. 거의 너무 울컥했다고 했잖아.
나 울지 않았어.
아,
왜 내가 내가
울컥은 했지만 눈물이 나진 않았다.
왜?
건 아닌 거구나.
야, 너, 너 어쩔 수도 있어. 난 내가 왜 울어? 난 울지 않았어.
강호동, 서장훈, 김영철, 이수근, 김희철, 민경훈, 이상민 모두 칭찬해.